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오십일 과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역공과 이백오십구 페이지를 펴시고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고 외운 말씀 역시 동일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아멘. 자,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서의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가장 먼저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런 후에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 사탄으로부터 세 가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 다음 하신 일이 바로 예수님의 제이의 고향인 나사렛으로 돌아와 회당 예배에 참여하시면서 최초의 설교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설교의 본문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이며 설교의 핵심은 주치입니다. 메시아인 자신이 이 세상에 온 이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첫 설교를 통해 역시 주치입니다. 메시아로서 자신의 사명과 그를 따르는 제자들, 그리고 우리들이 어떠한 사명을 가져야 하는지를 선언하신 것입니다. 즉 본문은 동그라미 합니다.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인 것과도 같습니다. 자, 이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주치입니다. 오늘 전체 내용에 대한 문제 제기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첫 설교에서 자신이 어떤 사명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리고 그를 믿는 우리들의 사명은 또 무엇일까요? 까지 주치입니다. 첫째로 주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첫 번째 목적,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러 세상에 오셨습니다. 역시 우리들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오늘 이 말씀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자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예수님께서는 첫 설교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본문으로 설교하시면서 당신께서 성령의 기름을 받은 메시아이며 이 세상에 온 첫 번째 사명이 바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라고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의도한 가난한 자는 주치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입니다. 마음이 상해 어디에도 안식을 얻을 수가 없는, 그래서 인생이 허망하며 우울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까지 줄쳐놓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을 치료하고 회복시킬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사명을 위해 인간의 옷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그토록 열정적으로 사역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자 이제부터 괄호합니다. 첫 번째, 대지에 대한 우리의 실천사항, 구체적인 실천사항입니다. 마음이 가난하신 분들은 모두 예수께로 나와 입을 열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을 정해 예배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상하고 아픈 마음을 고치셔서 여러분의 가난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또한 이미 예수님을 그리스도 믿는 우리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에게 이 복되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우리처럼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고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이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까지 가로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예수님의 첫 설교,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하신 회당에서 한 첫 설교를 통해 알 수 있는 예수님의 사명, 또 우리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둘째로 주치면서 함께 읽습니다. 포로된 자들을 자유하게 하는 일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부터 포로가 되었을까요? 다시 말해 예수님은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을까요? 로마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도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선을 행하고 싶으나 죄의 포로가 되어 악을 행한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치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중독이라고 설명합니다. 죄의 포로 동그라미 치시고 중독 역시 동그라미 쳐놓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중독과 은혜라는 책을 쓴 정신과 의사의 영성 지도자였던 제랄드 메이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은 무엇인가에 중독되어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알코올, 마약, 성, 도박, 쇼핑, 드라마, 음식, 일, 인터넷, 스마트폰, 도둑질, 거짓말, 분노, 질투, 자살, 환상, 이웃 비방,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등 우리에게서 자유를 빼앗아가는 중독은 한둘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죄의 포로가 되어 중독된 채 살아가는 인생들을 자유롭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예수님의 구세주로 믿기만 하면 죄의 포로에서 벗어나 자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복음입니까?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이고 이 세상을 알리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 예수님의 회당 설교를 통해 알 수 있었던 목적, 또 우리의 사명 무엇입니까? 포로된 자를 자유하게 하는 일입니다. 즉 죄의 포로, 중독 인생을 사는 우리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받고 또 자유롭게 하는 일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이자 우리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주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는 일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눈먼 자들과 눌린 자들을 자유롭게 하시려는 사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들 가운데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타인에게 또는 환경에 휘둘리고 지배를 받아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앞서 포로된 자들의 중독 인생이라면 이들은 주치입니다. 이들의 인생은 학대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치고 학대 인생 동그라미 쳐놓습니다. 계속해서 주치입니다. 학대를 당하거나 학대를 하는 것 모두 마음속 깊은 쓴뿌리를 남깁니다. 그래서 자신이 학대하고 자식이 연민과 무기력 자학의 삶을 살고 절망 속에 허덕이게 됩니다. 까지 주쳐놓습니다. 이런 인생이 바로 눈먼 인생이자 눌린 자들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학대받고 학대받는 이유는 바로 주치입니다. 사탄 마귀 때문입니다. 가로합니다. 사탄 마귀가 때로는 불의한 권력자를 이용하기도 하고 때로는 불의한 제도를 사용하여 연약한 인생들을 착취하기 때문입니다. 까지 괄호해 놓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서 학대받고 학대하는 인생에서 벗어나려면 원수 마귀를 대적하여 그에게 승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이러한 승리를 가질 권세를 주셨습니다. 따라서 자, 이제부터 또 괄호합니다. 세 번째 대지에 대한 구체적 실천사항입니다. 그 어느 이름보다 강력하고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 마귀를 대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들은 예수님 앞에서 그랬던 것처럼 벌벌 떨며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재 대신 화관을 쓰게 될 것이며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이 넘쳐나게 하실 것입니다. 나아가 근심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권세와 능력 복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까지 거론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의 상처와 아픔, 중독과 학대 속에 살고 계십니까? 우리 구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기 위해 세상에 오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으로 나와 예수님을 온전히 영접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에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슬픔은 재 대신 화관이 되게 하실 것이며 근심은 찬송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나아가 의의 나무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말씀과 만남 보겠습니다. 일 번, 예수님의 첫 설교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사명 선언문과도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어떠한 일을 하실 것인지, 메시아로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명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또한 이 사명 선언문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 봅니다. 가난한 자란 어떤 사람들을 말하는 것일까요? 마, 특별히 우리 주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말씀하신 가난한 자는 마음이 상한 자들을 말합니다. 삼 번 봅니다. 학대를 하거나 학대를 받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러한 인생을 벗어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보고 나누어 봅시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학대를 하고 학대를 받는 이유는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대적 사탄 마귀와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 전쟁을 치르는 과정 속에서 학대하고 학대를 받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에베소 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 학대받고 학대하는 인생에서 벗어나려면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그 배후에 있는 사탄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이 영적 전쟁에서 함께 할 때 비로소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후에 우리 안, 내주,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과 함께 더불어 성결한 삶, 변화된 삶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실 것입니다. 학대하는 인생에서, 학대받는 인생에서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